오늘은 이 챗GPT만을 이용을 해서 100% 챗GPT로만 투자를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생각보다 챗GPT가 정말 투자를 잘하는구나, 심지어 나보다 잘하는구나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따라 하시는데 3분도 안 걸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만든 전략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 하단과 고정 댓글 링크를 걸어둘 예정이니까요. 한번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챗GPT한테 비트코인 자동 매매 전략을 만들고 싶은데 이동평균선을 이용해서 저점에서 타점을 잡아서 고점에 파는 전략을 만들어줘. 그리고 손절도 자동으로 로직에 포함되게 해줘. 이렇게 말을 했고요. 이 정도의 프롬프트는 투자를 해보신 분이라면, 차트를 조금이라도 보시는 분이라면 충분히 챗GPT한테 명령을 해서 만들 수 있는 수준이죠. 그러니까 바로 이 챗GPT가 지수이동평균 교차를 이용해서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또 진입가 대비해서 지정한 만큼 손절하도록 자동으로 포함한 파인 스크립트 V5 예제입니다. 이렇게 나왔죠. 이 V5라는 거는 트레이딩뷰라는 플랫폼에서 사용하는 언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건 중요한 건 아니니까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략의 내용을 쭉 살펴보면요. 이 strategy라고 해서 전략이죠. 그리고 장기 이동평균선, 그리고 단기 이동평균선 이렇게 입력되게 돼 있고, 그리고 이동평균선 계산, 그리고 차트에 어떻게 표시할 건지, 그러니까 차트에 어떻게 보이게 할 건지, 이건 시각화 관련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매수와 매도 로직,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러니까 매수를 언제 할 거냐, 그러니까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아래에서 위로 교차할 때를 가정을 했죠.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 쉽게 얘기하면 골든 크로스가 날 때 매수를 한다 이 말이고, 매도할 때는 반대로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위에서 아래로 데드 크로스 할 때 매도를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손절 로직은 포지션을 보유 중일 때, 즉 내가 지금 매수에 들어가 있을 때 진입가 대비해서 스탑 아래로 내려가면 자동으로 손절을 친다, 이런 단순한 로직이죠. 그리고 챗GPT가 친절하게 위 코드를 기반으로 테스트 해보시고 리스크 리워드 비율 추가나 진입 필터, 그러니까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추가해서 할 수도 있게 해준다라고 하죠. 바로 이걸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오른쪽 상단에 이 복사라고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만든 알파빗 오토프로 지표, 요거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잠시 설명을 드리면 이 투자 공부를 안 하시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뭐예요? 당연하게도 정보력과 차트 보는 실력이 없기 때문에 종목을 잘 샀더라도 언제 팔아야 될지, 즉 익절을 언제 해야 될지, 이 종목이 세력에 나갔는데 그걸 모르고 있다가 계속 주가가 빠지는데도 손절 타이밍을 놓쳐서 손절을 언제 해야 될지 몰라서 매수를 잘 해놓고도 손절을 하고 나간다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닌 게 밥 먹고 투자만 하는 세력들을 여러분들이 잠깐 투자 공부해서 당연히 돈을 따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 트레이더랑 개발자들이 합작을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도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24시 동안 차트 분석하고 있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저희 트레이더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개발자랑 합작을 해서 차트에 표시가 되고 휴대폰으로 알림까지 받을 수 있게 저희만의 타점을 프로그램에 녹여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오늘 영상 보시고 신규 구독자가 되신 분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시드를 좀 적게 운영하시고 본업이 바쁘셔가지고 수익을 좀 잘 못 내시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에 한해서 이 앤드류가 직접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매매 수익률 한번 살펴보면 최근에 1000%가량 수익이 났죠. 요거는 시드니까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최대 자본 감소라고 해서 이 매매 전략으로 인해서 시드가 가장 많이 불었을 때, 계좌가 최고치일 때를 대비해서 가장 많이 줄었을 때 그 손실폭이 얼마냐를 측정하는 건데, 수익률 1000% 대비해서 39%밖에 안 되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로직 또한 저희가 자동 손절을 도입을 해서 굉장히 탄탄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매수 조건을 충족하게 되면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매수를 들어가게 되는데, 매수를 들어가자마자 동시에 13가지의 조건을 확인을 해서 익절가랑 손절 라인을 미리 잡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이나 차트를 못 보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리스크 관리를 할 수가 있겠죠. 마침 지금 포지션에 들어가 있는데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런 테이블 바가 뜨는데 엔트리 프라이스, 내가 진입한 가격이 나오고요. 그리고 바로 익절을 어디서 할 건지 손절을 어디서 할 건지 가격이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으시죠? 자, 그래서 좀 정신없는데 2023년도부터 좀 크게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buy sell, buy sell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여기 안에서 281번의 거래가 있었고, 그리고 손절 또한 있었습니다. 그걸 포함한 이제 승률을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신뢰가 조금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한번 보여드리자면, 여기서 이 거래 목록을 누르시고 쭉 올려서 보시면 이제 282번의 거래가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수익, 손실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익절, 익절, 손절 이렇게 해서 거래를 누르시면 1번까지 총 282번의 거래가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진입했던 자리, 그리고 익절했던 자리, 손절했던 자리까지 전부 다 나와 있고요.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포지션을 원하는 메신저나 개인기기 알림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알파빗 오토프로 지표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누르시고 프로그램이라고 네 글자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보내드릴 건데, 그 중에서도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자가 돼주신 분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정말로 바빠서 투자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시드가 좀 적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 이 트레이딩뷰라는 플랫폼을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제가 트레이딩뷰 링크는 하단에 똑같이 걸어 두겠습니다. 자, 들어오시자마자 왼쪽 하단에 이 파인 에디터라고 보이실 건데요. 저희가 아까 복사했던 이 복사한 거를 붙여넣기, 네, 컨트롤 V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위로 좀 당겨서 크게 보시면은 아까 V5라고 했던 버전이고요. 밑에 보시면은 매수 매도 로직 정확하게 들어가 있죠. 골든 크로스 골 데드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차트에 넣기 한번 클릭하시면 끝이고요. 바로 전략이 어떤지 이렇게 차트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전략 테스터에서 오버뷰를 누르시면은 이 전략이 과거에 어느 정도의 성과를 냈는지를 바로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에도 바로 보이죠? 언제 이제 매수를 했고 언제 매도를 했는지. 자, 지금 보시면 총손익이 달러로 11만 7천 달러 정도 벌고 있고 929% 수익이 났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대 자본 감소는 33% 정도의 손실이 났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해당 기간 동안 총 거래를 110번 정도 했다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전략을 한번 살펴보면 지금 가장 마지막에 이 매수를 잡았던 구간을 보면 이동평균선, 이 파란 색깔 단기 이동평균선이 주황 색깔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정확하게 매수를 했고 아직 이익 실현을 하지 않았네요. 보니까는 지금 매수가 대비해서 비트코인 기준으로 28% 정도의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조금 더 크게 보시면은 여기도 파란 색깔 이동평균선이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매수를 했지만 다시 한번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손절을 한 모습이 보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추세가 확실하게 나올 때는 이렇게 이 익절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전략이 좀 괜찮아 보이는 게 이렇게 익절을 좀 길게 하고 여기서 28% 먹어놨으면은 이런 짧은 1, 2% 정도의 손절은 감안을 하더라도 이 정도의 수익이 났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지금 그리고 포지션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제 수익률이 변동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전략을 좀 신뢰를 하려면 이 110번의 거래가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그리고 이 총 손익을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이 테스트를 한 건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 바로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거래 목록을 눌러주시면은 보이시죠? 2020년 2월 17일부터 거래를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거래를 누르면 오늘이죠. 21일 지금 현재 포지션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거래 목록을 쭉 이제 나타내 주는데 제가 이 전략을 좀 살펴보니까요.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해서 손절은 좀 짧게 치고 익절을 좀 길게 가져가는 그런 전략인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11만 달러 이렇게 익절을 하고 지금 하나로 1억 5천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2만 달러 계속 손실을 보다가 익절하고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좀 길게 익절을 가져가고 짧게 손절을 치는 전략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전략을 테스트한 기간이 무려 5년치입니다. 일주일이나 한 달만 테스트하고 이런 결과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 네, 굉장히 긴 기간 동안 테스트를 했다. 이렇게 봤을 때 좀 신뢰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요즘 핫한 비트코인의 4시간 봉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2025년부터 계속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이렇게 5년 동안 거래를 계속했던 데이터를 모았을 때 지금 1100% 정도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런 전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이 전략을 테스트할 처음 2020년도죠. 2020년도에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이 10,000달러 부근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가격이 10만 달러 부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테스트를 처음에 시작할 2020년도에 내가 비트코인을 사서 지금까지 들고 있었으면 이 전략 수익률과 비슷한 1000% 정도 이제 수익이 났겠죠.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부분이 사실 5년 전에 비트코인을 사서 지금까지 홀딩하고 있는 지인분들 혹시 계신가요? 아마도 흔치 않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수익이 나면 2배든 3배든 나면 금방 팔아버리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고, 심지어 이때 샀어도요, 비트코인이 10,000달러에 샀어도 2020년도에 조금 지나다 보면은 여기 산 거 대비해서 50%나 빠졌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버틸 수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잘 없다라는 거고, 지금까지 안 팔고 하나도 안 팔고 홀딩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챗GPT로 만든 전략에는 감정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알아서 추세가 돌파했을 때는 사고, 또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될 땐 팔고 하면서 쭉 이어온 결과 이 920%라는 수익이 났다라는 건데요. 또 이거에 대한 장점이 이 챗GPT는 감정이 없기 때문에 손절과 익절을 굉장히 잘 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내가 이 전략을 실행하다가 2년 정도 뒤에 이 전략을 끄고 돈을 빼고 싶다 라고 해도 이거는 사고팔고를 이미 반복을 했기 때문에 실현 이익이 이미 있겠죠. 하지만 비트코인을 홀딩만 하시던 분들한테는 오히려 손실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이 챗GPT로도 괜찮은 수익률을 낼 수가 있다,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만든 이 전략은 영상 더보기란 하단 그리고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누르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거 이렇게 기다려서 이거 먹으려고 코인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적어도 5억, 10억 이상 굴리는 트레이더들이야 비트코인만 해도 충분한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앤드류가 뭐라 그랬어요? 투자만 하는 전문 트레이더가 아니면 10만원, 100만원 잃어도 큰 타격 없는 여윳돈으로 시작을 해서 천천히 불려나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적은 돈으로 시작해서 주식은 안 돼도 코인은 상승장 한번 잘 타면 10,000원이 1억이 됩니다. 코인으로 떼부자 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윳돈 들고 쌈짓돈 들고 그냥 앤드류 영상만 챙겨보시면 됩니다.